스킨부스터에 대한 개인적인 생각은 사실 큰 차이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오랫동안 사용하고 있는 물광주사 제품들, 그리고 또 리쥬란, 그리고 스킨부스터인 쥬베룩 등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난 좀 통증도 싫고, 그리고 약간 좀 나는 좀 잘 먹지도 못하고 잘 자지도 못하고 어떤 그런 영양제를 좀 줘야겠다라고 했었을 때는 저는 추천을 드려요. 안녕하세요. Dr. Seolreim의 강정호 원장입니다. 마케팅 담당하시는 분께서 스킨부스터 스킨부스터 노래를 불러가지고 오늘은 스킨부스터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스킨부스터에 대한 개인적인 생각은 사실 큰 차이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사실 약간 다양한 스킨부스터가 있어요. 뭐 작년까지만 해도 샤넬 주사라는 것도 굉장히 유행했고, 또 요즘에 뭐 엑소좀, 작년에 이어서 엑소좀 같은 것도 하고 있고, 뭐 리쥬란은 말할 것도 없고, 또 새롭게 등장한 쥬베룩 스킨부스터 등 뭐 다양한 것들이 있기는 하긴 합니다. 뭐 물광주사는 언제든지 항상 이용하고 있는 뭐 스킨부스터 중에 하나고요. 사실 엑소좀 같은 경우는 줄기세포 배양액을 이용해서 만든 그냥 화장품이거든요. 물론 이제 뭐 회사에서는 뭐 의료용품과 똑같이 준한 그런 환경에서 만들었다라고 하지만 아직까지 의약품으로 승인이 된 약제가 아니어가지고 우선 저는 뭐 면역 질환자니까 전 못 사용하겠어요. 그래서 아직까지 엑소좀을 한 번도 사용해 본 적이 없어서 그것에 대해서 코멘트하기 되게 어렵고, 제가 사용하기가 좀 꺼려지는 제품을 환자분들에게 추천하는 것 또한 사실 좀 그런 건 아닌 것 같아가지고 병원에는 엑소좀이 없습니다. 제가 주로 쓰고 있는 것들은 우리가 오랫동안 사용하고 있는 물광주사 제품들, 그리고 또 리쥬란, 그리고 스킨부스터인 쥬베룩 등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사용하는 것에 대해서 약간의 좀 차이가 있긴 하긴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어떻게 결정하는지, 여러분들은 어떤 선택을 하면 좋은지에 대한 제가 느끼는 그러한 가이드라인을 한번 제시해 볼까 생각을 합니다. 우선 물광주사 같은 경우는 히알루론산을 이용해서 쓰는 거니까 수분에 되게 좀 약간 공급을 해주는데 도움을 주기는 하긴 하거든요. 이 히알루론산 자체가 사실 필러처럼 오래 유지가 되게끔 만들어진 제형보다도 주입을 하고 나면 금방 사라지는 그런 제형을 띠기 때문에 그렇게 좀 오래 가지 않기는 해서 좀 잦은 시술을 요구하는 게 어떻게 보면 물광주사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근데 물광주사만으로는 사실 우리 피부가 다 건강하진 않잖아요. 사실 우리도 피곤하니까 막 이것저것 챙겨 먹잖아요. 그래서 이것저것 챙겨 먹는 영양제 같은 개념을 저는 리쥬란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런 것들이 약간 피디알엔이라든지 요즘에 리쥬란 에이치비 같은 경우는 히알루론산 같은 것들 같이 가미돼서 나온 그런 약제인 거거든요. 그런 영양제를 조금 더 주는 게 리쥬란이라고 생각을 하고 저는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쥬베룩의 스킨부스터 같은 경우는 좀 제제가 좀 달라요. 그거는 피디엘엘에이하고 히알루론산이 같이 복합적으로 되어 있는 건데, 피디엘에이는 우리가 아주 오랫동안 사용해오고 있는 봉합사 제형이거든요. 이 시술을 해보면 어떤 느낌이 있냐면 환자분들이 느끼기에 피부가 단단해졌어요. 이런 반응을 되게 많이 하시고, 그런 분들을 제가 만약에 주사 시술을 할 일이 있어서 주사 시술을 해보면 피부가 바늘이 들어가는데 굉장히 저항감이 많이 걸려요. 약간 수술하신 분들처럼 피부 안쪽이 꽉 조여 있다? 이런 느낌이 굉장히 강하거든요. 사실 이 스킨부스터 자체는 어떻게 보면 약간 찌르는 행위잖아요. 결과물을 가장 좋게 하는 거는 일일이 찌르는 거라 생각해요. 그게 손으로 찌를 수도 있고 기계로 찌를 수도 있긴 하긴 한데, 바늘 자국이 남게끔 일일이 스킨에다가 하나씩 하나씩 찌름으로 인해 가지고 그런 것들에 의해서 피부에 상처를 주고 재생을 주고 영양제를 주고 그 모든 프로세스가 일어났었을 때 피부가 가장 사실은 어떻게 보면 효과가 가장 좋다라고 생각을 하는 편이거든요. 만약에 내가 다운타임에 대해서 그렇게 개의치 않아 하시면 일반적으로 저는 전체를 다 찌르는 시술을 추천을 드리고, 난 정말 다운타임이 있으면 안 된다 그렇게 말하면 cannula로 시술을 하긴 하지만 그런 분들은 확실히 바늘로 일일이 찌르시는 분들에 비하면 좀 만족도가 떨어지는 편입니다. 내가 좀 물광 주사를 할 것인가, 리쥬란을 할 것인가, 스킨 부스터를 할 것인가, 우선 뭐 저희 병원에는 그렇게 크게 나눠져 있기는 하긴 한데, 어쨌든 이런 시술들을 갖다가 내가 좀 종합적으로 보면은 사실 어떤 시술을 해도 그 outcome에 커다란 차이가 있나? 라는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어떤 시술을 하셔도 사실은 그게 좋기는 하긴 하지만 그 outcome에 크게 차이가 나지 않는다라는 게 사실 저의 결론이기는 하긴 하거든요. 히알루론산 같은 경우에는 이 약간 좀 리도케인이 섞여 있는 경우가 별로 없어서 저희가 이게 좀 자체적으로 섞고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있는데, 그런 경우는 이게 뭐 나온 제품에 비해서는 마취되는 속도라든지 그런 것들이 좀 차이가 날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만들어서 나온 그런 제품들이 훨씬 더 마취 효과가 더 빠르긴 하긴 하거든요. 내가 좀 통증이 예민하다거나 뭐 그러신 분들 같은 경우는 저는 마취약이 좀 들어있는 제형을 이용해서 조금 더 편하게 시술을 받게끔 말씀을 드리고, 근데 좀 약간 물광 주사가 리쥬란에 비해 좀 더 저렴하단 말이에요. 근데 또 어떤 분들은 리쥬란이 또 안 맞는 분들도 계세요. 약간 난 그것만 했다간 트러블이 나고 그런 사람들도 있거든요. 그런 경우 좀 가성비를 따지고자 할 때는 사실 물광 주사 같은 거를 조금 더 추천을 드리고 있어요. 이 히알루론산 자체가 오래 가지 않기 때문에 이것만으로는 약간 좀 효과가 떨어지니까 사실 대부분의 선생님들이 몇 가지 약물을 조금 섞어서 이게 좀 더 오래 갈 수 있게끔 만들어 드린단 말이에요. 가성비도 좀 따지고 피부도 좋아졌으면 좋겠다라고 했었을 때는 사실 물광주사 또한 저는 리쥬란에 버금가는 효과를 낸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주사도 괜찮고, 난 좀 통증도 싫고 그리고 약간 좀 나는 좀 잘 먹지도 못하고 잘 자지도 못하고 어떤 그런 영양제를 좀 줘야겠다라고 했었을 때는 저는 이제 리쥬란을 추천을 드려요. 저처럼 이렇게 뭐 사십 대 중반을 넘어가는 나이가 되면 뭐 리쥬란 하는 게 확실히 좋은 것 같기는 하긴 하거든요. 이런 부분들은 좀 리쥬란 같은 부분을 추천을 드리고 있고, 내가 좀 잔주름이 많거나 탄력이 떨어졌거나 이런 부분들을 고민하실 때는 저는 그 스킨 부스터인 어, 쥬베룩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 쥬베룩의 스킨 부스터 같은 경우에는 거기 있는 이제 피디엘엘에이가 성분이 좀 함량이 굉장히 낮거든요. 그래서 연속적으로 한 세 번, 네 번 정도 해야 피부가 좀 단단함을 느낀단 말이에요.
가성비가 좀 떨어지는 것 같고 개인적으로 생각했었을 때 좀 오래 걸리고, 그러니까 전 요즘에 어떤 걸 하냐면 그냥 쥬베룩 볼륨을 cannula로 쭉 깔아드리는 편이긴 하세, 해요. 그렇게 좀 한 번만 깔아드려도 사람들이 좀 피부가 좀 단단해졌다 그런 느낌을 받아 하시거든요. 그런 느낌들이 쥬베룩 스킨 부스터보다는 조금 깊게 들어가긴 하긴 하지만 유사한 느낌을 나타내게끔 좀 가성비가 좋게끔 부스터 대신에 볼륨을 한 번 정도 하고 있기는 하긴 합니다. 내가 좀 참을 수 있는 그런 나이, 그리고 나에게 맞는 그런 유무를 좀 결정하시면 될 것 같고, 저는 개인적으로 어쨌든 스킨 부스터의 outcome은 대동소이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단지 약간 쥬베룩의 스킨 부스터 같은 경우는 좀 피부가 좀 더 단단해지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나는 탄력과 잔주름이 훨씬 더 고민이 되고 그런 것들을 위해서 스킨 부스터를 하겠다라고 하면 쥬베룩을 하시는 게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제가 스킨 부스터에 대해서 한번 다뤄봤고요. 도움이 되셨으면 하고 전 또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